어 배치 라스트 한판 남았다 님들 라스트 한 판이야 와나뭐 나올까 님들 제발 제트 아 진짜 제트 좀 하자 아 제트 좀 하자 얘들아 엇박치네 레이즈 한 판해 어떤데 아 근데 나 레이즈 하면 이기는 마인드긴 해 레이즈 하면 이제 다들 어? 아시잖아요 제 미친 피지컬로 저는 상대방을 찍거든요 호랑이처럼 레인수처럼 yes, I... 보여줄게 팀 멘탈 찍는 거 아니에요 엇박치네 자 가봅시다. 레이즈는 캐리프지. Deploying 어! drone. 아, 안니뭐록도 이런 뽀록이 Last 어, player standing. 한건할거 같은데. 하하, 자. 저0킬0어시로 마무리하는 거 아니겠지 나. 아닐 거야, 어, 아니겠지, 아닐 거야. 그럴 일은 없어요. 제가 언제 늦었어요저 열심히 하고 있는. 데 <laughs> 어! <laughs> 바로 큐큐! <laughs> <laughs> 아, 나 뭔가 지금 약간 팀원들이 난 이상하게 생각할까 봐 좀. 그렇네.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힘대시 이래놓니까 이게. 미하다 얘들아, 열심히 할게. 열심히 하자. 아로 큐크 피킹 어어 아, 잠깐 나 어시 어 어시스트 들어왔다 드디어 어시스트 들어왔어요 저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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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<laughs> <laughs> <스트리머도 갖다> <laughs> 궁으로 보여 드릴게요. 궁으로 제가 1킬 하는 거 보여 드릴게요. 궁으로 어떻게 1킬 한다? 이렇게. 후. 더 열심히 할게. 우리 팀이 아무 말도 없고 나한테 뭐 아무런 후지증도 없고 그래서 더 미안하네. 차라리 나한테 욕이라도 좀 해줬으면. 하지만 얘들아 나 오퍼는 잘 써. 나 오퍼 장인이거든. 오퍼 보여줄게. <목소리> 하나. <아하! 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 <아하! 목소리> 야. 일로 와. 이 자식아 가서 불꽃. 점프. 드디어 사람답게 했다. Need... <목소리> <목소리> 형은 오퍼만 쓰자. <웃음> <웃음> 아니 또 오퍼 잘 쓰는 것도 어떻게 알고. <laughs> 알았어. 수비 때도 오퍼 쓸게. 오퍼 들면 다 나한테 반하잖아. 여기서 큐로 올라가 줘요. 라이트 타 어? 그렇지 우리 팀. 잘한다 오원리메이 우리 팀. 이 <목소리> 바로 킬했잖아요. 너무 쉬워 게임이 그냥. 아 너무 이지해. 쇼티하라고요? 쇼티 어떻게 쓰는 건데요? 쇼티 써봐? 그럼 상대가 오면 큐큐를 타면 되는 거죠? 그런 거죠? 저 믿습니다 진짜. 믿습니다. 어 많은데요? 어 온다 큐큐! 오, 아이스. 이건 진짜 그 앞에서 어그로 우지에 끌어주는 레이즈, 레이즈 캐리라고 할수 있죠. 상대 에이스 레이나 잡아버렸잖아. 어. 어, 에이스. 차권 만들어, 라플 들지 마. 아 왜? 나 자꾸 못 쓰고 라플 잘 쓰는데 자꾸 차권, 차권 재미 있어요 저? 나.. 나또 칭찬 약한데. 아나 진짜. 아너 잘한다 하니까 그렇지! You... 안 돼! 확허허 허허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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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허허 허허허! 허허! 허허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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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들어와! Spike down A! Welcome to my world! Hey! Help the hunters! One enemy remaining! Oh! i t a 진짜 잘했다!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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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e a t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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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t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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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h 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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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달았다. 백 달았다. 에. 어. 어. 어 뭐야 나. 오! 어! <laughs> 나야. 끈질기게 살아 버리잖아. 자, 왔다. A. Enemy spotted A. e out. s a t o 피날레를 장식해주는 남자 김춘춘. 에임으로 뚜까펜을 레이즈 아니고요. 지금 스킬 활용도 100% 아니 200%야 나는. 어디서 이런 레이즈를 볼까? 이런 레이즈를 어디서 봐? 바로 원탭. 오! 노가보퍼를 가자고 당신의 말 한번 믿어보겠어. 뭔가 올것 같다. 어! <laughs> 아, 세이지 왜 죽었어? 아! 그렇지! 아이! 나이상! 오, 노가보퍼 명령. 좋았습니다, 감독님. 잠깐만, 공격도 노가보퍼 한번 해볼까? 공격도? 안 돼! 에에에! 그렇지, 얘들아, 좋다! 어, 야, 잠깐만. 어, 사이트 하나 더 있는데?

오오 <끄럽기> 진짜 이쯤에서 오퍼 한 번? 아! X됐다! X됐다! 그렇지! A를 나 혼자 봐야겠다. 어? 미드다! 괜찮아, 괜찮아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. o o shit! w o s o m o n d s l e f The grenade! The grenade! The g r e a d e The n The grenade! The grenade! The g r e n e t e g r e n e g n a t h r e n a d e e n e The r e n a d n a n e e g n e t h r e n a d n a n g

야 근데 밤이 저기 있는데? s l t s n d t n l e f e d s n d n s n d n e d t e n s e 오케이! Okay. <laughs> 새끼야 이럴 줄 알았지? 이럴 줄 알았지? 이럴 줄 알았지? turn up, y 안 돼! d 가 n t t u r 볼자가 최대입니까? 두판 졌습니다. 예. 아직 뭐 불멸 찍고 이런 사람 없, 없겠지? 다들 티어가 없네. 다들 티어가 없어. 그래도 초딱지를 따기를 찍은 게 그래도 잘한 거네. 초일해서 그러면 짝짝짝 그 차근차근 올리면 되겠네. 되지? <목소리>